여러분, 오늘은 미역국을 끓여볼 겁니다. 미역은 자, 제가 어제 불려놨어요. 얘를 조금 씻고 물을 좀 버리고 올게요. 자, 참기름. 저는 국거리용을 이제 핏물을 그냥 씻어서 써요. 그러면 나중에 덜 뜨더라고요. 다진 마늘. 다진 마늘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개인의 취향이에요. 이런 나무 숟가락이 좋아요. 막 다른 걸로 긁으면 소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정신사나워. 미원. 요, 요 정도? 어느 정도 익으면은 미역을 넣어줍니다. 국간장. 근데 저는 너무 이제 많은 양을 해서 어차피 나중에 다시 간 맞춰요. 액젓, 까나리 액젓. 그다음에 참치. 이거 물 받는 소리예요.
방금 건 소금이에요. 미리 간을 좀 해둬야 안 귀찮아요. <laughs> 여러분은 미역국에 소고기 말고 뭐 넣어 드세요? 뭐 성게 미역국도 있고 뭐 무슨 미역국도 있고. 전 소고기밖에 안 먹어요. 가끔 학교에서 급식으로 나오는 막 들깨 미역국인가? 그런 거 가끔씩이나 먹지 뭐. 집에서는 굳이? 일단 일 리터 부어줍니다. 딱 봐도 작아 보이죠? 제가 인터넷 레시피를 봤는데 그 뭐라더라, 물을 미역의 두 배인가 세 배를 넣어야 된대요. 저는 그냥 눈, 눈대중으로 오백 넣어볼게요. 저는 국물파여서 국물이 좀 더 들어가면 좋겠는데 가족들은 미역파여가지고 좀 국물만 쪼로록 먹습니다. 끓을 때까지 뚜껑 덮어둘게요. 보글보글 끓으면 거품을 저는 어, 거품을 걷어냅니다. <laughs> 건더기 짱 많죠? 음, 간을 아, 뜨거워. 부족한 간을 해줍니다. 이게 끓을 때 조금 싱거워야 나중에 간이 맞대요. 저는 너무 싱거웠어서. 음, 맛있다. 고기.
음, 음, 음. 완성. 안녕.